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저에게 복되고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시고 주의 전으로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시종을 주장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바라보게 해주시고 의지하게 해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월 새로운 한 달을 저에게 맞아, 맞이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달을 붙들어 주신 것처럼 또 새로운 한 달 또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의지하며 살아가는 한, 한 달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부어주실 은혜와 은총이 어떠하실지 또 너무나 큰 기대와 소망함으로 도전하게 하시고 온전히 주께 맡기고 헌신하는 귀한 한 달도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실 은혜와 축복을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예배 시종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만을 간절히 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 안에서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아멘. 오늘 사십이 절 말씀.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사십삼 절 사십사 절 말씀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하나님의 뜻과 그 사정과 그 방향을 잘 알고 그것을 맞추어 살아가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더욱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또 부어주신다라는 오늘 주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우리가 더욱더 이월 한 달에는 하나님과 더욱 연합하고 주의 말씀과 더 하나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한 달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은 하나의 주제가 있습니다. 십이 장 전체에 하나의 주제가 있다면 그것은 때에 대한 말씀입니다. 때에 대한 말씀으로 십이 장 전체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그 때 중에서도 어떤 때냐 하면 심판의 때에 대한 말씀입니다. 심판의 때, 마지막 때, 종말의 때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때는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는 것에 대해서 정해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남겨진 것이 있다면 그때를 어떻게 준비하느냐, 예비하느냐라는 것이 우리에게 남겨진 것입니다. 뭐 베드로후서 삼 장의 말씀처럼 그 때가 있느냐 없느냐, 정말 오느냐 안 오느냐 이런 문제가 아닌 겁니다. 반드시 오는데 그러면 그때를 너희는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또한 그러하, 그러한 것입니다. 그 정하여진 때, 반드시 이루어 주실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목표로 해서 그것을 방향으로 해서 열심히 살아갈 때 그 때를 맞추어 사는 자들이 우린 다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함께 하나님의 약속의 때에 들어가는 사람들, 안식으로 들어가는 사람들, 축복의 때에 그 잔치에 함께 들어가는 사람들이 다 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준비해 가야 되는가에 대한 것이 오늘 예수의 말씀 안에서 아주 잘 기록되어 우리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이 때에 대해서 얘기하시면서 하나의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소유와 탐심에 관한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일 절에 보면 대표적인 구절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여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어, 그 심판의 때를 준비하는 자들아, 너희의 인생이 이 땅에서 부유한 자가 되기보다는 저 세상을 준비하고 저 세상에서 부유한 자가 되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이 아니라 저 세상입니다. 저 세상. 이 말씀은 우리 가르치죠. 이 땅을 기반으로 해서 살지 말고 저 땅을 기반으로 해서 살아가고, 저 땅을 기반으로 해서 이 땅에 보화를 쌓지 말고 저 땅에 보화를 쌓아두라. 영원한 것을 쌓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새로운 삶의 방향과 모습을 가지고 이 심판의 때를 살아가라. 세상과 다른 새로운 모습, 저 세상을 준비하는 모습으로 그 때를 준비하라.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인데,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 부족한 것들을 다 채우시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하면 삼십삼 절입니다. 너희의 소유를 하늘에 쌓으라. 이 앞에 말씀과 비슷하죠. 새로운 시대에 하늘의 가치를 염두에 두고 붙들고 오늘날 너희는 살아가야 된다. 그것이 이 때를 준비하는 자의 모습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십오 절부터인데 이것은 이제 하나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열 처녀의 비유와 비슷한 말씀인데 삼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어라. 삼십육 절. 그래서 혼인집 주인이 똑똑똑 문을 두드리면 문을 열어주는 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깨어 있으라는 말씀이죠. 이 말은 분명합니다. 주인이 언제 오든지 언제 오든지 맞이해야 하기 때문에 항상 깨어 있으라. 이 말은 오실 때가 있으니 정해진 것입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안 올 수도 있는 게 아닙니다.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으니 라는 게 아니라 반드시 오는 것이니 그러니 너희는 항상 깨어 있으라. 항상 예비하라. 종말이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마음에 새기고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이것이 우리 삶의 원칙이고 고수해야 될 삶의 원칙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는요, 두 가지 종말이라는 게 있습니다. 두 가지 크게 보면 심판이 우리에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개인의 종말입니다. 개인의 종말, 개인의 심판입니다. 개인의 종말이라는 것은 내가 옛날에 내가 죽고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난다라는 말입니다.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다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을 사는 것이 그것이 개인의 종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종말이 있다면 그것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의 종말입니다. 그것은 역사의 종말입니다. 역사의 종말. 여러분 그런 겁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자들은, 개인의 종말을 맛본 자들은 이 역사의 종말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야기는 베드로가 질문을 하나 했다는 겁니다. 뭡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 베드로가 이 제자들이 이 역사에 대한 인식이 부족했었던 것이구나라는 것을 이 질문 안에서 우리는 발견하게 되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는 겁니다. 베드로야, 이 역사의 종말이라는 것은 바로 너희 구원을 받은, 개인의 종말을 받은 자들을 위한 말씀이란다. 그것을 구체적으로 주인이 올 때까지 준비하고 있는 종의 모습으로 비유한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사십일 절에 보면 우리는 종이 되어야 하는데 어떤 종이냐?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종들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뭡니까 여러분? 이 역사의 한 때를 알고 예비하는 자. 요셉은 꿈을 꾸었던 사람이고요. 그리고 꿈을 풀고 꿈을 이룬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애굽 왕이 악몽을 꾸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꿈을 풀지 못했습니다. 시대 왕이 악몽을 꾸는 시대. 그런데 그 꿈을 풀 수 없는 시대, 어떻게 할 수 없는 악몽이 지배하는 시대. 그는 요셉은 칠 년간의 기근을 그 꿈을 풀었고 그 꿈을 이루었습니다. 칠 년간의 기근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래서 흉년의 때에도 어떠했습니까? 넘치는 곡간이 너무나 넘쳐서 헤아릴 수가 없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풍족한 양식을 그때에도 흉년의 때에도 다 나눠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를 잘 알고 예비했던 사람, 오늘 말씀에 말, 이, 이, 이 한때를 준비하고 예비한 사람처럼 요셉은 그때를 예비하고 준비했던 사람이었죠. 한쪽은 무너집니다, 여러분. 한쪽은 부서집니다. 교회가, 세상이 무너지고 부서지고 역사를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이 넘쳐나고 고통받습니다. 아모스 선지자 팔 장의 말씀처럼 이리 비틀 저리 비틀 하면서 그 양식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이 쫓아다닙니다. 근데 한쪽에서는 꾸준히 만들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때를, 그 때를 준비하고 가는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 때를 알고 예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다 드러납니다. 이 시대에 아, 저기에는 곳간에 양식이 많도다. 이 소문이 나니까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요셉의 곳간으로, 요셉에게로 나아가더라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여러분 어떤 자들이 되어야 되는가? 이 시대를 진정으로 살리고 먹이고 입히는 그 흉년의 때를 알고 예비하여서 준비하고 그것을 먹일 수 있는 자들로 세워지기를 간구하는 그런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그런 자들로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할까요? 하나님께서는 부어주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사십사 절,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리라. 깊, 깊은 말씀이죠. 주인의 뜻, 오늘 시작할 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뜻, 이 주인의 뜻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 그 마음과 그 계획을, 그 때를 알고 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왜 부어주시지 않겠는가? 부어주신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반문하실지 모릅니다. 누가 그것을 받을 수 있겠는가? 이렇게 반문하시지 않겠습니까? 내가 너무나 주고자 하는데 누가 이 때와 역사와 시대를 알아? 그것을 준비하겠는가? 내가 정말 넘치게 줄 텐데.
다시 말하면 이런 자들이 나타나기를 하나님 바라고 계시지 않을까요? 어떻게든 하나님은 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 마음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계시는 거죠. 그런 면에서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바르게 기도하는 자세를, 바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반대로 나가지 말자. 하나님, 우리의 것을 이루어 주세요. 이것이 필요한데 이렇게 해주세요. 가 아니라 하나님은 물으실 겁니다. 그런 자에게. 나의 뜻대로 살 자가 어디 있는가? 그러면 넘치게 부어줄 텐데 하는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이 마음, 하나님께 나오는 우리에게 있는 때로는 어긋나 있는 이 순서가 있다면 그래서 바르게 이 하나님 뜻에 맞추어 돌려놓기 원합니다. 이것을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런 면에서 저와 여러분, 오늘 우리의 때는 어떤 때인가 하면 한국의 교회는 어떠한 사명을 가지고 가야 되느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고 있는가, 오늘 말씀 앞에서 다시 비춰보시고 새로운 한 달을 살아갈 때 진정으로 이 말씀 안에서 그 뜻에 대해서, 때에 대해서 분명히 좀 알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때를 준비하고 예비하는 일꾼을 찾고 계시는 하나님 심정으로 정말 그에게 부어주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정말 그에게 주시는 그 양식을 넘치도록 주시는 그 축복을 받아서 사는 그런 저 여러분 한 달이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시대가 요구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역사와 때를 알고 그 때를 예비하고 준비하는 자들에게 넘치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이 심정, 이 하나님의 역사 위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임을 우리는 우리 마음과 시각을 넓히고 새로운 이 이천십구 년 이월 또 한 달 동안 하나님께 맡겨진 자로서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주장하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시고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이 때를 예비하고 준비하는 자들이 어디 있는고 찾고 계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주님, 제가 우리들이 여기 있습니다. 늘 기도하고 하나님 때에 맞추어 이 시대에 양식을 풀어 많은 이들을 먹일 수 있는 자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과 뜻이 그러함을 다시금 기억하고 찾고 계심을, 이 기근의 시대를 예비할 자들을 찾고 계심을 주님 오늘 말씀 안에서 우리의 가야 될 길, 붙들어 그의 종말을 맞은 자들이 이 역사의 종말을 고대하고 살아가야 되는 자리인 것을 다시 확인하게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분명한 우리의 삶의 자리 위에서 하나님 주신 귀한 축복으로 덧입는 이천십구 년 이월도 한 달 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것 주께 의탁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때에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인고? 주의 음성, 이 주님이 찾고 찾으시는 한 사람들, 시대의 종과 같은 사람들, 시대 요셉과도 같은 사람들, 시대의 이 흉년의 때를 예비할 한 사람들 찾고 계시는 이 주님의 이 음성을 따라 살아가는 자에게 내가 넘치게 부어주리라 하시는 이 주의 음성을 깊이 묵상하면서 주의 축복으로 넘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기 원합니다. 주의 때를 예비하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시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과 교회 공동체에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기도 나가시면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